전기차 화재 진압과 관련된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PPT 바로 좀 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인천 지역의 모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전기차 화재가 나고 난 이후 국민적 관심이 많이 고조되었고 정부 차원에서도 대책이 마련됐습니다. 저 PPT 나온 것처럼 국무조정실을 주재로 해서 전기차 화재 안전관리와 관련된 주요 대책이 이제 이렇게 마련이 좀 되었습니다. 상당히 의미 있는 대책을 정책으로 평가를 되고 있습니다만, 단 이 점을 보면 좀 종합적인 대책이 좀 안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제가 한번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를 보면요. 전기차 화재와 관련해서 일반 사람들의 생각에 보면 지하 주차장에서 전기차 화재가 발생해서 건물 화재로 이어진다는 그런 두려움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만 통계하고 일반 사람들의 상식하고 좀 많이 벗어난 점이 있습니다. 지난 5년간 전기차의 장소별 화재 현황을 보면 저기 표에도 나옵니다만 5년간 179건이 발생했는데 그중에 98건이 도로 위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이라고 하더라도 지하보다는 지상이 두 배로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대책이라는 게 지하 주차장 혹은 주차장 위주로 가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저기 표를 한번 보시면 지금 전기차 보급은 정부의 정책에 의해 가지고 물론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보조금 지급을 통해 갖고 상당히 많이 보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보고요. 지금 14년 동안에 전기차 구입 보조금을 지원한 게 한 7조 2천억이 넘는 것을 지원을 했습니다. 그러나 전기차가 보급이 될수록 우리가 지난번에도 다뤘습니다만 리튬 배터리라든지 금속형 배터리 이런 것과 관련된 소화기 진압과 관련된 표준이 글로벌하게 없는 상태이고 우리 역시 마찬가지고 정부에서는 재난안전 인증 제품을 승인을 하는 그런 것도 있기는 합니다만 지금 그것을 배터리를 고안할 기술 개발할 수 있는 지원은 보조를 해주는 지원은 지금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한 건 단순하게 소화기에 대한 인정뿐만 아니고 기술 지원을 할 수 있는 장려 정책을 펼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우리 장관님과 소방청장님의 견해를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저 답변부터.
네, 네. 그 재난안전산업의 진흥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특히 이제 소방 관련 지금 전기차 배터리 화재를 비롯해서 이 전기차 관련 그 재난안전 산업의 진흥이 대단히 중요하고 제가 특별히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는 부분이고요. 실질적으로 이 진흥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 청장님.
예. 소방청에서는 전기차 화재 진압 및 대응 기술 개발하는 방향으로 지금 현재 R&D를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짧게 해주십시오. 예.
24년부터 27년까지 총 사업비 한 248억 원을 지금 투입해서 R&D를 갖다 계속 추진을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우리 행안부가 재난안전 관련된 제품 인정 제도를 하고 있고 소방청도 하고 있는데 산자부라든지 범정부적 차원에서 기술 개발이 이루어질 수 있는 지원을 정책적 보조를 좀 이렇게 고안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